가성비 미니 가습기 사 종 비교 영상입니다. 액센, 알리사, 홈플래닛, 신지모루 제품을 성능과 가성비를 중심으로 분석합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액센 쌍떼 저소음 미니 가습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부드러운 수면 무드등 기능까지 갖춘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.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오천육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알리사 숲속안개 미니 가습기로 촉촉함을 더하세요. 칠백 밀리리터 대용량의 필터 네 개까지. 무선 충전식이라 편리하고 사무실이나 책상에 딱 맞는 사이즈예요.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홈플래닛 생수병 가습기 지오 이공팔공 씨 지금 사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. 쾌적한 호흡을 위한 미니 가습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만 이천구백구십 원으로 건강한 겨울을 준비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산뜻한 가을, 신지모루 미니 가습기로 촉촉함을 채우세요. 은은한 무드등과 육백 밀리리터 대용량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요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촉촉한 홈플래닛 사과 가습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일 점 이 엘 대용량의 깜찍한 디자인까지 더해진 미니 가습기를 합리적인 가격 이만 이천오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